그렇지. 아, 이건 붕어다. 우와, 드디어. 이거 안 있는데.
야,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와, 이 와중에 대단하신 분들이다. 이렇게 많이 와서 낚시를 하란 얘기야, 말란 얘기야? 아이고, 낚시를 왔으니 안 할 수는 없고 비는 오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자, 오늘 새벽 다섯 시에 비가 그친다고 예보가 있어서 네, 아침 일찍 이렇게 아산에 위치한 송악 저수지로 내려왔는데, 아니 이게 웬걸, 아침 여덟 시가 돼도 비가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비가 더 많이 옵니다. 네. 아, 그래도 먼 길을 달려왔는데 낚시를 안 할 수가 없죠. 총무님께 부탁을 해서 어, 아주 짧은 짬낚시인데 네, 수상좌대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어쨌든 또 멋진 붕어 보여드려야 되니까 음, 짧은 시간, 저 오늘 시간이 별로 없어서 짧은 시간 낚시를 하러 왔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네, 원래 노지에 앉으려고 했는데 노지 낚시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수상좌대를 네, 저수지를 한 바퀴 돌면서 어느 좌대에서 여러분들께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네, 배터 맞은편 직벽에 있는 좌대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십사, 십오,
십오 타죠 뭐.
십오.
어. 십오 번에 십오 척 해볼까? <laughs> 십오 번에 십오 척. 아이고, 비가 나를 붙잡는구나, 이놈의 비가. 그래도 바람이 안 불어서 그나마 여기도 바닥 안 찍히겠는데.
안 찍혀요.
음.
아, 비가 와서 어쩔 수 없이 좌대로 올라왔습니다. 네, 비가 예보와는 다르게 그치질 않네요. 네. 이 뭐 이런 상황에 맞게 또 해야죠. 자, 일단은 그래도 파라솔을 살짝은 펴서 장비가 안 젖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비가 시원해서 좋긴 한데, 아, 비가 많이 옵니다. 자, 십오 번 좌대에 올랐습니다. 십오 번이니까 십오, 십오 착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왔으니까 한번 재밌게 낚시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떡밥은 네, 호감 레시피로 하겠습니다. 뭐 송악저수지 잡어 피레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고부력의 찌와 또 포테이토 단품으로 어, 잡어들을 뚫어내리고 집어하는 낚시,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직벽이기 때문에 바닥에 찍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등 낚시로 할 거고요. 어, 오늘의 관건은 지금 시간은 별로 없는데 붕어는 얼굴은 봐야겠고, 그리고 문제는 비의 양입니다. 비의 양이 뭐 한 오 밀리미터 정도만 왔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비가 아침 아홉 시, 열 시가 되는데도 아직까지도 그치지 않고 있어요. 네, 원래 새벽 다섯 시에 그치기로 했던 비인데 이 가을비는 수온을 떨어뜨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오면 사실은 붕어들의 활성도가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특히나 이 송악저수지는 비가 오면 붕어들이 생각보다 먹이 활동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 잘 나오던 붕어도 비가 온 다음 날은 조황이 안 좋은데, 아, 아무튼 왔으니까 열심히 해봅니다.
여기는 수심이 직벽이기 때문에 바닥이 찍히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낚시를 해도 바닥이 찍히지 않고요. 그래서 일단 십오 척으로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기들이 움직이는 그 수심층만 잘 찾으면 고기가 될 것 같은데, 네, 제일 큰 solid top으로 오늘도 한번 송악 피레미를 뚫고 붕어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직벽에 고기가 있어야 될 텐데 부유물이 이렇게 많아? 큰 바늘과 큰 밥으로 빨리 집어를 좀 해보겠습니다. 빠른 집어가 필요합니다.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하, 여러분들께 이 또 좌대에서의 붕어의 모습을 보여주려면 또 오늘의 그 한정된 시간 속에서 빠른 집어를. 아니 비가 다섯 시까지 온다던 비가 지금 아침 아홉 시 반인데 아직까지 비가 오면은 이거 어떡하잔 얘기야. 큰일 났네 정말. 이 비가 오면 촬영도 힘들고요. 아, 낚시도 힘들고. 아, 힘든 건 낚시는 재밌는데 이 장비가 아무래도 다 젖으니까 일단은 처음, 처음에는 계속 밥을 털어서 빨리 붕어의 움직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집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낚시를 거의 안 한 자리라 어, 고기들이 여기에 사실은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예. 여기 직벽, 도는 직벽이라 또, 그래서 일단은 빠르게 탐색전을 해야 됩니다. 템포를 좀 바짝 올려가지고 초반에는 장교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낚시를 많이 했기 때문에 고기가 머물러 있는데 여기는 머무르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집어를 하면서 조용히 고기를 잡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낚싯대도 바꿔가면서 고기들은 이 앞쪽으로 노는데 좀 멀리서 노는 경향이 있네요.
지금, 야, 저 너무 조용히 내려가네. 이 피레미층 자체도 지금 덤비지 않을 정도로 너무 조용히 내려가는데 초반에는 기다리지 않고 계속 보겠습니다. 생자리라 그런가 지금 피레미도 처음에 많이 안 덤비네요. 자, 자연지, 우리나라 자연지 낚시는 일단 잡어도 뚫어야 되지만 또 시간대라는 게 있습니다. 붕어의 시간대. 네, 붕어가 먹이 활동을 하는 시간대가 중요한데, 자, 지금 잔교나 직벽에서는 낮조항이 괜찮기 때문에 일단 낮에 한번 집중해 보는 거고, 고기만 잘 집어가 돼주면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제 초반이라 그런지 이제 뭐 밥 열 번 정도 들어갔는데 이제 피레미가 살짝 덤비기 시작하거든요. 일단 피레미가 일단 먼저 이렇게 덤벼주면은 붕어가 그 층만 맞으면은 또 들어와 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십오 번 좌대 십오 척으로 시작을 했는데 좀 맹하다 싶으면은 그 낚싯대를 좀 긴 걸로 바꿔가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고기들이 요 앞에 라인에서 라이징을 좀 하네요. 네, 다행히. 일단은 이제 고기들의 층만 맞춰서 집어만 좀 해주면은 아, 왠지 얼굴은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고기가 나와주면 너무 재밌죠. 이, 이 직벽. 아, 생자리라 그런가 집어가 잘 안되네. 피레미만 나오네. 피레미만 나와. 아, 십오 척이 맹하네. 밥이 이제 반 정도 들어갔는데 쉽게 얼굴을 보여주지 않네요. 아, 역시 이 생자리 어렵습니다. 어, 야, 낚싯대를 좀 바꿔서 해봐야 되겠습니다. 십팔 척 정도로.
생각보다 네, 붕어의 입질이 너무 없습니다. 심지어 피레미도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물에 손을 넣어봤더니 수온이 많이 떨어졌네요. 그래도 주어진 시간 동안 열심히 해서 붕어를 얼굴을 봐야겠기에 자, 낚싯대를 좀 더 긴 데로 바꿔서 조금 더 깊이 넣어 보겠습니다. 십팔 척 네, 제등 낚시로 오 미터 한 오십에서 육십 권에 있는 그 수심에 있는 붕어를 한번 노려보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잡어가 많이 없기 때문에 목내림 시키는데 굉장히 어려움은 없네요. 네. 근데 이제 그만큼 붕어의 활성도도 굉장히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 어, 약간 느낌이, 붕어 느낌이 살짝 나는데 피레미네. 아씨, 물고 늘어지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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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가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움직임이 묘하네 그거. 야, 이거 붕어 입질, 붕어 같은데. 찌가 어이쭈. 이야, 목줄을 좀 늘려봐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낚시가 어렵다잉. 쉽게 나오질 않네 고기들이. 니네 이름은 곤란한데? 지금 피레미의 성화도 거의 없고, 아, 이거 너무 또 뭔가 아무 생명체가 없는 느낌으로 낚시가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낚시가 어렵네요. 예, 오히려 아무것도 없, 없으니까 더 어렵습니다. 네, 지금 목내림도 너무 잘 되고, 이 한 비가 한 이삼십 밀리미터 온 게 아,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목줄을 좀 늘렸거든요. 네, 붕어의 움직임 비스무리한 게 있어서 목줄을 늘렸는데 사실 붕어라고 확신하기는 좀 어렵고, 네, 붕어였다면은 먹고 나왔을 텐데, 어, 지금 굉장히 예민한 상황이네요. 목줄을 십 센티미터 정도 늘렸습니다. 그래서 목줄이 굉장히 길어졌고요. 목내림이 너무 잘 돼요. 네, 잔교에서 할 때랑은 다르게 생자리라 그런가 잡어들도 별로 안 덤비고 피레미가 아예 뭐 건드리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없네요. 자, 이런 생자리 자연지 노지 같은 경우는 시간대가 있는데, 붕어들이 이제 회유하는, 회유하는 시간대가 있는데, 어, 이 자리는 제가 처음 들어왔고 여기서 낚시한 분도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언제 고기가 나오는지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만약 여기가 밤낚시가 되는 곳이면 저는 오늘 낮에 아무리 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고, 고기들은 요 앞으로 많이 놀지만 이제 들어와서 이쪽, 이쪽 직접적으로 붙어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게 언젠지를 알 수가 없어서 일단은 좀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치, 아. 어? 붕어가 아니야? 와, 씨. 미치겠다, 미치겠어. 붕어인 줄 알았다. 아이고, 참나. 고기가 집어가 안 됩니다. 고기가 집어가 안 돼요. 왜 없냐? 비가 와서 그러냐? 먹이 활동을 하질 않네. 비가 그쳐야 되는데 그치질 않아. 열한 시인데, 와. 제대로 기압이 지금 완전 저기압이. 붕어들도 이런 날씨에는 먹이 활동하기 싫을 수도 있지. 비는 또 왜 이렇게 오는 거야? 와, 비가 더 온다, 더 와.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그치? 안 내려가 또.
그치. 아, 이건 붕어다. 우와, 드디어. 그치. 아, 이건 붕어다. 우와, 드디어. 이게 들어와 있는데 까칠해. 아, 이게 들어와 있는데 까칠해. 아, 아, 아이고. 그래도 나오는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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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구나. 좋아. 아, 이렇게 애를 쏘, 애를 태우면서 나오냐? 응? 어차피 나올 거 좀 잘 나오지. 아, 참. 이렇게 애를 태우면서 나와. 좋다. 오, 삼십오. 먹이 활동이 너무 조심스럽다. 너무 조심스러워. 자, 지금 잡어도 없고 잡어도 많이 안 덤비고 움직임이 굉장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밥 사이즈를 아주 작게 해가지고 예민하게 먹는 붕어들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마리 나왔는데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바로 큰 밥을 딱딱 먹는 그런 입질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럴 때는 또 밥 사이즈를 맞춰줘야 됩니다. 이 기압이 끼면서 전반적으로 지금 활성도가 피라미들도 많이 안 붙고 생각보다. 아우, 막 비가 치고 들어오네. 바람이 불면서. 오, 야, 바로 먹질 않네. 와, 오케이.
와. 오케이.
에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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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런 낚시가 돼야지. 어우, 좋다. 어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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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고기가 이제 집어가 됐는데 많은 양의 집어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그 조심스럽게 먹이 활동을 합니다. 아, 이제 좀 더 해가 뜨면은 팍팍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오늘 너무 기압이 껴가지고. 먹어라. 거기서 먹어. 우와. 네. 꽉 잡아주지 않으면 너무 빨리 풀려버리면 먹질 않습니다. 내려가자마자 바로 딱 때리는 입질이 안 나오니까 지금 밑에서 어느 정도 유지를 시켜줘야 됩니다. 예, 그러지 않으면은 이 고기들이 내려, 내려가자마자 바로 입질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유지시켜주는 그 낚시가 필요하고, 근데 그렇다고 이제 글루텐을 너무 많이 섞으면 지금 피라미들 때문에 아마 아예 찌가 안 내려갑니다. 그래서 아, 고기 없어. 야, 아무래도 여기서 낚시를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고기가 그렇게 나오고 나서는 비가 딱 그치고 나서부터는 뭐 아예 뭐 건드림 자체가 없네요. 신기하네. 지금 붕어들이 비가 오고 나서 뭔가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전혀 움직임이 없이, 아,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지금 이쪽으로 직벽 쪽으로 붙질 않는 것 같아요. 오!